완벽 그 자체. 제백팔 회 이론 일 번 문제. 다음 중 회계정책, 회계 추정의 변경 및 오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저는 옛것을 소중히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옛말에 그런 말 있죠. 한 놈만 패. 그래서 주유소 습격 사건에서 유오성 씨가 한 놈만 뒤지게 패는 그런 게 바로 저의 스타일이기 때문에 저는 한 놈만 패겠습니다. 자, 뭔 얘기냐? 회계 정책이 있고 회계 추정이 있죠? 그 다음에 뭔가 이제 오류가 났을 때 이런 것들을 수정을 해야 되는데, 오류는 그렇다 치고 일단 이번 시간에는 정책이랑 추정에 대해서 구분하는 요령을 완벽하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민족의 고유한 놀이문화가 하나 있죠. 바로 스타크래프트. 자, 거기서 테란이라는 종족이 있는데 저는 그걸 좀 좋아하거든요. 거기서 걔네가 가스를 채취하는 곳을 세 글자로 뭐라 그러죠? 우리나라 말로 refinery. 그게 우리나라 말로는 정제소예요. 정제소. 물론 어이지만 예, 여기서는 아이라고 치자. 정제소. 그래서 정은 뭐예요? 정책. 정책, 정책의 변경은 재고자산 평가 방법. 재고자산 평가 방법은 선입선출법, 후입선출법, 뭐 이동평균법, 총평균법 이런 애들을 이제 바꾸는 게 이제 정책의 변경이에요. 그 다음에 소급이에요. 소급. 소급해서 과거 재무제표까지 싹 뜯어 고치는 것이죠. 자, 이거 반대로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정책의 반대는 추정. 재고자산 평가 방법은 정책이지만 추정은 나머지. 대부분이 추정의 변경이고요. 그 다음에 소급법이 아니라 어, 얘는 전진법. 그래서 자, 얘는 올해부터. 자, 이렇게 회계 추정의 변경과 정책의 변경 이 두 가지를 이렇게만 알아두시면 돼요. 자, 틀린 것은 첫 번째 회계 추정 효과는 당연도 개시일부터 겁나 적용한다. 맞아요. 전진법이기 때문에 올해부터 바뀌는 거예요. 올해부터, 올해 일월 일일부터. 맞아요. 두 번째, 변경된 회계 정책은 원칙적으로 전진적으로 적용한다. 틀렸죠? 정제소. 쟤는 정책은 소급법이기 때문에 정기 재무제표를 뜯어 고쳐야 돼요. 올해부터 잘하자는 게 아니에요. 올해부터 바꾸, 올해부터 바꾸는 게 아니에요. 이 번이 틀렸기 때문에 정답이 되고요. 맥이 동일한 회계 추정을 사용하면 비교 가능성이 증대되어 재무제표 유용성이 향상됩니다. 사 번도 비슷한데요. 정책도 마찬가지. 맥이 동일한 걸 사용하면 비교 가능성, 여기서는 기간 간, 기업 간 비교 가능성도 있지만 여기서는 기간 간, 그래서 매년 같은 걸 쓰면은 당연히 그런 비교 가능성이 향상이 되는 것이죠. 그렇죠? 다음 문제. 자, 두 번째, 다음 중 주식배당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자, 주식회사, 어, 주식발행 회사의 순자산은 변동이 없다. 자, 순자산은 자본이죠.
자본의 변동이 없다? 자, 요거는 요런 문제는 사실 머릿속으로 푸는 것보다는 회계처리를 해보는 게 훨씬 쉬워요. 자, 우리 주식 배당은 결의 시 어떻게 하죠? 현금 배당이든지 주식 배당이든지 아무튼 배당이라는 거는 이익잉여금을 가지고 주는 거기 때문에 차변의 이익잉여금은 얼마 감소하면서 대변에 미교부 주식 배당금, 요거는 자본 조정 항목이에요. 자, 주식 배당 드리겠습니다. 땅땅땅 하면 이렇게 하는 거고요. 실제로 나중에 주식을 실제로 발행하고 그 주권을 인수해서 갖다 주죠. 그때는 어떻게 해요? 결의 시점에 생겼던, 어, 미교부 주식 배당금을 없애면서 그 다음에 대변에 뭐가 늘어나요? 자본금이 늘어나죠. 자, 이런 것도 외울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우리 주식 발행한다는 거는 그 주, 주권, 즉 종이를 인쇄한다는 거예요. 자, 이 종이는 주권이라고 부르는데 여기 적혀져 있는 게 액면가액이에요. 오천 원, 이다 예를 들면 그러면은 이게 액면가액이라고 부르죠. 자, 액면가액이 뭐냐면은, 자, 우리 자본 항목에서 자, 제일 첫 번째인 자본금 있죠. 자본금의 정의가 액면가액. 그래서 항상 주식을 발행하게 되면, 항상 주식을 발행하게 되면 요 주권을 인쇄를 해요. 그러면은 한 주 발행할 때마다 액면가액이 오천 원 늘어나죠. 또 인쇄 또 하면 오천 원 늘어나고. 그래서 주식의 발행, 주식의 발행은 액면가액의 증가고 또 액면가액이 자본금이기 때문에 자본금도 역시 증가를 하는 것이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주식 발행하는 분기에는 무조건 자본금이 늘어나요. 반대로 주식을 소각하게 된다. 그럼 주권을 찢어버리죠. 그럼 액면가액이 감소하겠죠? 그럼 그때는 자본금이 차변으로 줄어드는 거예요. 됐죠? 자, 어쨌든 순자산, 즉 자본은 변동이 없어요. 미교부 주식배당금은 어, 어차피 생겼다가 없어지는 거니까 의미가 없고, 이익잉여금은 자본 감소, 그 다음에 자본금은 자본의 증가. 그래서 똑같은 금액이 증가 동시에 감소하기 때문에 전혀 영향이 없어요. 음, 요건 맞고요. 자, 주주 입장. 주주 입장은 누구 입장이에요? 주식배당을 받는 사람. 어, 주식수 및 단가만 조정한다. 즉 회계 처리한다 안 한다? 안 하죠. 네, 주식배당 받는 경우에는 회계 처리할 필요가 없어요. 자, 쉽게 말해서 그냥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 자, A 회사의 주식을 백 퍼센트 보유하고 있다고 칠게요. 이 사람이 주식 배당 받아서 좋을 게 있어요? 없어요. 왜냐? 자, 이 회사가 예를 들어 백만 원만큼의 가치가 있는 회사였어요. 자, 기업 가치. 기업 가치는 측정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지만 해당 기업의 시가총액, 네, 그거를 기업 가치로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백만 원만큼 시가총액이다. 예를 들어서 백 주 곱하기, 자, 시가 만 원인 회사였어요. 백 주를 더 발행해가지고 이백 주가 되면은 어차피 이 기업의 가치는 변동이 없어요. 자, 그럼 시가가 어떻게 돼요? 시가가 반토막 나겠죠.
주식이, 주식수가 두 배가 되니까 어차피 기업 가치는 똑같다니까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요 주식의 가치가 뭐 단기운용증권이나 매도가능증권이 될 텐데 그게 올라가거나 내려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단순히 주식수, 자, 주식수는 이렇게 늘어나겠죠. 그 다음에 단가는 줄어들겠죠. 이런 식으로 요것만 조정하는 게 맞다라는 얘기다. 됐죠? 그래서 첫 번째는 맞는 설명이 되겠고요. 두 번째, 주식 발행회사 입장에서는 배당 결의일에 미처분 잉여금이 겁나게 감소한다라는 얘기다. 맞죠? 배당 결의일에는 이익잉여금이 감소하게 되기 때문에 이것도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식의 주당 액면가액이 겁나 증가한다. 틀렸죠? 액면가액은 불변이에요. 거기 주권에 적혀있는 금액은 그럼 뭐 주식 배당을 하든지 말든지 그냥 오천 원짜리 계속 오천 원짜리고 그런 거니까요. 그 다음에 주식 발행회사의 자본금이 증가한다. 맞죠? 결의일 이후에 실제로 주권을 발행해서 교부할 때 그때는 자본금, 즉 액면가액이 증가를 하는 것이죠. 네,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다 외우는 게 아니라 이렇게 쉽게 쉽게 이해하시면 훨씬 더 정확하게 푸실 수 있어요. 자, 비용의 인식이란 비용이 귀속되는 보고기간을 결정하는 것을 말하며 관련 수익과의 대응 여부에 따라 첫 번째, 수익과 직접 대응되는 게 있고요. 수익비용 대응의 원칙이라고도 하죠. 그 다음에 합리적인 기간 배분, 자, 단기 즉시 인식의 세 가지 방법이 있다. 다음 중 비용 인식의 성격이 나머지와 다른 하나는 무엇인가? 자, 우리 수익과 직접 대응되는 비용 대표적인 게 뭐가 있어요? 매출원가죠. 자, 얘는 매출액이라고 하는 요 수익이랑 정확하게 일 대일로 대응이 돼요. 매출원가. 이건 비용이죠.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예는 매출원가를 생각하시면 돼요. 수익과 정확하게 대응되는 비용은. 그 다음에 합리적인 기간 배분을 하는 비용 대표적인 예는 두 가지. 감가상각비랑 혹은 무형자산 상각비. 사실 같은 거죠. 그래서 내가 어떤 자동차를 샀다, 건물을 샀다. 왜 샀어요? 수익을 획득하려고 산 거잖아요. 그죠? 예를 들어서 내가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오백만 원짜리 차를 샀어요. 그러면 이거 특히 수익 중에서 매출액을 획득하기 위한 거죠. 자, 그러면은 요거 정액법으로 오 년 동안 상각, 감가상각한다. 그러면은 삼, 사, 오 이렇게 매출액은 천만 원씩 발생을 해요. 매년. 근데 이 자동차를 샀어요. 이유가 뭐냐면 요런 매출액을 획득하기 위해서. 그래서 요거를 정액법으로 어, 잔존가격이 없다고 치면은 백만 원이죠. 그래서 감가상각비를 그냥 체계적으로 배분해가지고 백만 원씩 빼주는 거예요.
자, 이게 바로 합리적인 기간 배분하는 그런 감가상각비나 유형자산 상각비가 되겠고요. 즉 신식하는 거는 대부분의 판관비라고 보시면 되세요. 대부분의 판관비. 그래서 감가상각비나 뭐 무형자산 상각비 이런 걸 제외한 대부분의 판관비. 네, 대부분의 판관비는 그냥 발생 즉시 그냥 비용을 인식해버리죠. 자, 그래서 비용인식의 성격이 나머지 다른 하나는, 자, 감가상각비라는 거는 위에서 말씀드린 합리적인 기간 배분 조, 요 두 번째 케이스였고요. 그 다음에 급여, 광고선전비, 접대비, 요거 얘네들은 다 그거죠. 세 번째 케이스. 그래서 그냥 발생 즉시 그냥 비용을 처리해버린 것이죠. 정답은 일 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여러분의 실력 향상을 위해서 한 가지만 더 챙겨드리자면, 만약에 감가상각을 안 했다면, 지금 감가상각을 할 때는 매년 이렇게 백만 원씩 비용을 차감을 하잖아요. 만약 감가상각 안 했다면 어떻게 돼요? 자, 비용 없죠? 감가상각비 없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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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연도에 어떻게 돼요? 폭탄이 된다라는 얘기다라는 얘기다. 왜? 자, 대변에 차량 운반구 오백만 원 장부가액이 그냥 없어지죠. 근데 원래 감가상각을 했다면 감가상각 누계액을 차변에 써야 되는데 없어요. 그 다음에 이 차량이 이제 다 썼기 때문에 아마 그지 같은 차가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 차변에 현금 십만 원 받았다. 그럼 차변에 유형자산 처분 손실 얼마 잡혀요? 무려 사백구십만 원이죠. 그럼 누가 겁나 킹 받아요? 마지막 오 년차가 겁나 킹 받겠죠? 그죠? 야, 자동차 쓰면서 니네들 어? 매출액 이렇게 다 벌었는데 왜 내가 혼자 사백구십만 원 다 떠안아야 돼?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합리적으로 회계처리를 하기 위해서는 비용 배분을 해줘야 되는 것이다 라는 얘기다. 됐죠? 자, 다음은 사 번. 자, 다음 중 재무상태표와 손익계산서에 모두 영향을 미치는 오류에 해당되는 것은, 자, 이것도 분개를 해보는 게 편할 수 있어요. 지금 차대면에, 어, 비에스 항목과 아이에스 항목이 다 들어있어야 돼요. 자, 일단 격가지를 말씀드리자면은 우리가 분개했을 때 요런 분개는 없어요. 절대로 없어요. 우리가 분개를 하는데 차변에 비용 얼마, 동시에 수익 얼마, 끝. 이런 분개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이런 분개 절대로 없어요. 알았죠? 그래서 재무상태표 저는 뭐 비에스라고 줄여서 부르는데 자산부채 자본은 무조건 분개할 때 꼭 나오게 돼 있어요. 아시죠? 자, 지금 하나씩 회계처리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만기야 일 년 이내에 도래한 장기 채무를 유동성 대체하지 않았다. 원래는 어떻게 돼요? 장기 차입금 등등을 차변으로 패 죽이면서 유동성 장기 부채를 대변으로 새로 만들어줘야 되는 거죠. 근데 둘 다 부채니까 얘는 손익계산서에는 영향이 없죠. 비에스에만 영향이 있죠. 그 다음에 매출 할인을 영업외 비용으로 겁나 회계 처리한 경우. 자, 요거 매출 할인, 분개, 대변이에요, 차변이에요?
이것도 제가 직접 발견해낸 건데, 우리 매입 할인이나 매입 에너지 등등 있죠. 매입 차감 항목. 얘네들은 분개를 대변해야 돼. 왜? 자, 우리 상품 특이점을 그려보면은, 자, 여기 기초가 있고 여기 밑에가 순매입이잖아요. 어쨌든 매입이잖아요. 매입이 차변이기 때문에 매입 차감 항목은 대변에다 해야 돼요. 그러면 지금 자, 상품 매출이나 제품 매출, 즉 매출은 대변 항목이죠. 수익이니까. 그러면 거기서 빼는 매출 할인은 반대쪽인 차변에다 해줘야겠죠. 그죠? 네, 대변이 아니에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내가 외상 매출금이 백만 원치가 있었어요. 근데 상대방이 겁나게 일찍 현금으로 구십만 원을 줬어요. 그래서 어, 아싸 thank you, 그래. 일찍 갚았으니까 내가 할인해줄게. 십만 원. 여기 매출 할인이잖아요. 그죠? 자, 지금 보시면은 위치가 차변 맞죠? 여기 차변. 자, 차변이에요. 근데 얘는 지금 마이너스 매출액이거든요. 매출액에서 차감하는 거잖아요. 그죠? 사실상 매출액, 자, 매출액이란 수익이 줄어드나 아니면은 요걸 영업의 비용으로 회계 처리해서 비용이 늘어나나, 사실 같죠? 수익이 줄어드나 영업의 비용으로 해서 영업의 비용이 늘어나거나 같은 효과가 있기 때문에 어, 얘는 영향 자체가 없어요. 그 다음에 장기성 매출채권을 매출채권으로 겁나 분류한 경우, 이것도 전혀 차이가 없죠. 사실은 계정 과목에만 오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얘도 재무상태표에는 오류가 있, 지만 손익계산서에 오류는 없고요. 네, 감가상각비를 과대 계산했다. 요건 되죠. 그래서 감가상각비를 어떻게 계산해요? 차변의 감가상각비 얼마? 그 다음에 대변의 감가상각 누계액 얼마? 일단 감가상각비라는 거는 판관비죠. 판매비와 관리비, 요거는 손익계산서에 영향을 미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감가상각 누계액을 과대 계산했다. 그러면은 걔가 차변으로 넘어가서 어떤 특정 자산을 더 많이 차감해주게 되죠. 그러면은 그 자산도 틀리게 되니까 둘 다 영향을 미치게 된다는 얘기다. 됐죠? 정답 사 번이고요. 자, 슬슬 풀리죠? 얼마죠? 자, 오 번. 아래의 자료에서 어, 기말재고 자산의 겁나 포함할 금액은 얼마인가? 자, 선적지 조건으로 매입한 미착 상품. 자, 미도착이에요, 미도착. 그래서 요거는 지금 우리나라로 지금 오고 있는 건데, 오고 있는데, 자, 선적지 인도 조건이다. 지금 바다에 떠 있어요. 지금 이렇게 배가 예 해가지고 오고 있어요. 자, 선적했다. 즉 선박에 적재했다. 그러면은 이때부터 내 거예요. 그래서 요 바다에 떠 있는 거 당연히 내 거죠. 맞아요. 요거는 내 자산이 맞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도착지 인도 조건으로 판매한 운송 중인 상품 삼백만 원. 아, 요거는 지금 내가 판매하는 거예요. 일 번이랑 반대죠. 지금은 가고 있는 거예요. 가고 있는 거. 요번에는 열심히 열심히 외국으로 가고 있는데, 자, 도착지 인도 조건이면은 거기 도착을 해야 그, 그 상대방한테 넘어가는 거기 때문에 요것도 내 거 맞아요. 아직 도착하지 않았죠? 자, 요것도 내 거. 담보로 제공한 저당상품. 자, 담보 제공은 회계상 거래도 아니고 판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것도 내 거예요, 다. 그 다음에 반품률을 합리적으로 추정 가능한 상태로 판매한 상품 사백만 원. 이거 정확하게 말하면 조금 그 오해 소지 있는데, 자, 반품률을 합리적으로 추정할 수 있, 추정할 수 없는 경우가 있고 추정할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첫 번째, 추정할 수 없다. 어떤 상품을 팔았다 그러면은 어떤 때는 이십오 퍼센트가 들어오고 어떤 때는 막 칠십 퍼센트가 들어오고 막 그래요. 막 중구난방에. 그러면은 이거 매출 인식 못해요. 재고자산 내 거예요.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근데 추정 가능하다. 예를 들어 어떤 상품을 팔면은 맨날 이십 퍼센트만큼 맨날 들어와요. 어, 그럼 이 매출 인식할 수 있어요. 몇 프로? 팔십 퍼센트. 그죠? 팔십 퍼센트는 판 거고 이십 퍼센트는 매출을 인식 안 해요. 그래서 지금 좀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반품률이 몇 프로인지 나왔으면은 좀 더 정확하게 할 수 있겠지만, 아무튼 어 뭐 그냥 다 팔렸다 치자. 그래서 합리적으로 추정 가능하다 그러면은 그냥 매출 인식하니까 어 내 재고자산에서 다 없애는 것이 맞죠. 팔린 거니까 매출 인식하니까. 자, 그러면 백만 원, 삼백만 원, 오백만 원 해가지고 정답은 삼 번으로 하시면 되겠다는 얘기다. 됐죠? 자, 되고 다음 문제 육 번부터는 원가 회계죠. 재무 다섯 개, 원가 다섯 개, 세무 다섯 개. 제조부서에서 사용하는 비품의 감가상각비 칠십만 원을 판매부서의 감가상각비로 겁나 회계 처리한 경우, 즉 오백 번대 비용인데 요거를 잘못해서 팔백 번대로 잘못 처리했다라는 것이죠. 해당 오류가 당기 손익에 미치는 영향으로 옳은 것은, 단 당기 생산된 제품은 모두 당기 판매되고 기초 및 기말 재고품은 없는 것으로 겁나 가정을 하겠다는 얘기다. 자, 이거는 재공품 특이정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계셔야 풀 수 있는 문제예요. 자, 재공품. 물론 앞에는 원재료 특이정이 있고 뒤에는 제품 특이정이 있지만 지금은 생략해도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흘러가는 거죠. 이거 절대 공식 외우고 그런 사람들은 풀기 굉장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렇지만 특이정을 해서 이렇게 눈으로 보게 되면은 굉장히 편하게 풀 수 있는 것이죠. 자, 기초 재공품 빵, 기말 재공품 빵. 왜요? 기초 및 기말 재공품은 없는 것으로 가정한다. 자, 요 밑에 어, 우리 세 친구가 들어가는데 바로 당기 총재정가죠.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제조간접비. 이런 것도 일일이 막 직접 재료비 다 쓰면은 시간만 한 세월 걸리니까 direct material, direct labor, overhead cost 이렇게 줄여서 쓰세요. 지금 제조부서에 사용하는 비품의 감가상각비가 지금 비용이 적게 계산된 것이에요. 즉 오버헤드 코스트네요. 요게 과소하게 계산된 거예요. 자, 그러면 해당 오류가 당기손익에 미치는 영향이 뭐냐? 자, 배, 제품 매출원가가 칠십만 원만큼 과소 계상이 되겠다는 얘기다. 맞네요.
지금 제품 T계정을 이렇게 간단하게 그려보면은, 자, 여기가 완성된 부분이고, 그 다음에 이름 뭐예요? 당기 제품 제조원가. 그래서 요렇게 완성된 게 제품 T계정으로 들어가죠. 자, 예를 들어서 요게 백만 원이라고 치면은 백만 원만큼 완성돼서 제품 창고로 갔죠. 요게 백만 원이고, 그 다음에 당기에 생산한 제품은 모두 당기 판매되다. 그럼 제품 매출 원가 요게 백만 원이라는 뜻이죠. 당기에 생산 완성된 게 다 팔렸으니까 그러면은 기말 기초 제품도 역시 빵이네요. 보니까. 자, 그러면 요 합계가 다 똑같아요. 당기 총제조원가, 그 다음에 요게 기초 기말 없으니까 똑같이 요렇게 되고, 자, 그 다음에 요게 똑같이 내려오고 똑같이 팔린 것이죠. 자, 그러면 감가상각비, 즉 여기에 오버헤드 코스트, 제조간접비가 칠십만 원만큼 적게 계산이 됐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 쭉쭉쭉쭉 이어져가지고 매출원가, 제품 매출원가도 칠십만 원만큼 적게 계산이 되는 것이죠. 이거 일 번이네요. 제품 매출원가 칠십만 원만큼 과소 계산이 되겠다는 얘기다. 정답 일 번. 나머지는 틀렸겠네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매출총이익 칠십만 원만큼 과소 계산이 되겠다는 얘기다. 자, 일단 요거는 손익계산서를 우리가 알고 있어야 풀 수 있는 문제인데요. 제일 처음에 뭐죠? 매출액. 매출액이나 수익에서 매출원가라는 비용을 빼면 매출총이익 나오죠. 그 다음에 거기서 뭘 빼요? 하나만 빼면 돼. 그죠? 판매비, 관리비, 줄여서 판관비. 그럼 영업이익이라는 게 계산되죠. 영업이익 계산된 이후에는 영업 외적인 애들이 밑에 나와요. 영업의 수익은 더하고 영업의 비용 빼는 것이죠. 자, 그럼 법인세 차감전 순이익이 나오는데 그냥 세전이익이에요. 여기서 법인세 비용만 빼면 당기순이익이죠. 바로 당기의 순수한 당기순이익이 계산이 된다라는 얘기다라는 얘기다. 자, 근데 여기서 제품 매출원가, 어쨌든 매출원가가 칠십만 원만큼 과소죠, 지금. 자, 여기 지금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자, 매출총이익은 비용을 적게 빼기 때문에 오히려 이익은 늘어나죠. 됐죠? 매출총이익 과소 계산? 아니. 매출총이익은 과대예요, 과대. 이 번 틀렸고. 자, 영업이익이나 당기순이익. 자, 매출원가는 비용이 칠십만 원만큼 적게 빠져서
매출총이익은 과대 계상됐지만 매출원가에서 줄어든 게 판관비로 들어가기 때문에 영업이익이나 세전이익 그리고 당기순이익은 다시 원위치로 되는 것이죠.
과소? 아니. 정답은 일 번이 되겠다는 얘기다. 됐죠? 자, 다음은 칠 번 문제. 자, 주식회사 광명의 원가 관련 자료이다. 당기 가공원가는 얼마인가? 가공원가는 직접 노무비랑 제조간접비 이 두 개를 겁나게 합친 것이죠. 자, 직접 재료 구입액 십일만 원, 직접 재료 기말 재고액 만 원, 직접 노무비 어, 요게 이십만 원. 자, 직접 노무비가 바로 이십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제조간접비인데, 제조간접비는 조업도의 변동에 영향을 받지 않는 고정 제조간접비, 즉 고정비 성격을 가진 오에이치가 있고, 그 다음에 변동, 얘는 조업도의 변동에 비례해서 같이 움직이는 것, 것들이죠. 이러한 어, 변동 오에이치도 있다. 나눌 수 있어요. 근데 얘가 직접 노무비 세 배이다? 그럼 변동은 얼마예요? 육십만 원? 자, 그럼 고정 오에이치가 오십만 원, 변동 오에이치가 육십만 원이니까 어, 얘는 백십만 원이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정답은 삼 번으로 하시면 되겠다는 얘기다. 그렇죠? 자, 개념만 알면 아주 쉽게 풀 수 있는 그런 쉬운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팔 번. 다음 자료에 설명하는 원가 행태 예시로 가장 올바른 것은, 자, 원가 행태라는 거는 일단 고정비랑 변동비 이런 구분을 얘기하는 것이죠. 즉, 조업도와 관련이 있느냐 없느냐. 고정비 같은 경우는 조업도의 변동과 관련이 전혀 없죠. 예를 들면 공장 임차료. 자, 공장 월세가 어, 매월 백만 원으로 정해져 있어요. 그럼, 그러면 조업도가 늘어나든지 줄어들든지 그냥 나는 내 갈 길 간다. 그냥 백만 원씩 꾸준히 발생하는 거죠. 반면에 변동비 같은 경우는 재료비 같은 경우를 예를 들 수 있죠. 그래서 생산량이 많이 늘어나면은 재료비도 많이 들어가고, 조금 만들면 재료비 조금 들어가고. 자, 이런 게 원가 행태인데, 예시로 가장 올바른 것은 조업도가 빵이면서도 일정한 원가가 발생하고 조업도가 증가할수록 원가도 비례적으로 겁나 증가한다. 혼합 원가라고도 한다라는 얘기다. 얘기다. 혼합 원가는 준변동비의 다른 이름이죠. 그래서 지금 사 번에 전기요금 있는데, 예, 이런 게 바로 준변동비죠. 그래서 여기 기본요금 있어요. 자, 요만큼은 고정비 성격이죠. 조업도에 관계없이 그냥 매번 발생하는 거니까 고정비 성격이고, 그 다음에 요렇게 쓰면 쓸수록 늘어나는 여기는 변동비 성격이죠. 그래서 이 두 개가 혼합되어 있다고 해서 mixed cost, 혼합원가라고 한다는 얘기다는 얘기예요. 정답은 사 번이네요. 전기요금처럼 이렇게 발생하는 것들이죠. 자, 다음 문제, 구 번 문제. 종합원가 계산하에서 다음 물량흐름 자료를 참고하여 기역과 니은의 차이를 겁나 구하면 얼마인가? 자, 재료원가는 공정 초에 전량 투입되며 가공원가는 공정 전반에 걸쳐 균등하게 발생한다. 평균법에 의한 가공비의 완성품 환산량은 기역이고, 선입선출에 의한 가공비의 완성품 환산량은 니은계이다. 자, 이거 일단 T계정 그려가지고 물량 흐름 파악부터 해야겠죠? 아니, 왜? 지금은 평균법과 선입선출법에 의한 완성품 환산량의 차이를 물어본 거죠. 차이. 이거 T계정 그려가지고 일일이 또 공식 암기해가지고 일일이 평균법 풀고 선입선출법 풀고 그래서 비교하면 겁나 행복하겠죠? <laughs> 미쳤냐는 얘기다. 자, 재료비 차이는, 차이가 재료비랑 이제 가공비가 있는데, 재료비 차이는 기초 재공품 수량이에요. 즉 여기서는 삼백 개, 두 개를 따로따로 계산을 해가지고 비교를 해보면은 재료비 완성품 환산량은 두 개 차이가 삼백 개고 삼백 개 차이가 나고, 그 다음에 가공비 같은 경우는 기초수량 곱하기 진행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삼백 개 곱하기 사십 퍼센트니까 삼, 사십이 백이십 개. 그래서 문제에서 가공비의 완성품 환산량 차이를 물었기 때문에 정답은 바로 이 번으로 하면 되는 것이다 라는 얘기다는 얘기다. 됐죠? 자, 다음은